우리에게 도전이란 높이, 더욱 높이 도약하는 것. 지역 특색을 살린 균형 발전을 위해 항만을 통한 혁신적인 인프라를 구축하고 서해안권 발전의 원동력을 위해 교통망을 통한 지역 발전을 이끌 것입니다. 우리들의 행복지수가 높아지는 당진 시민과 함께하는 도전. 이 캠페인은 당진시의회와 함께합니다.
당진시가 이십일 일 당진시 종합복지타운에서 보훈 관계자들과 함께 국가유공자 및 보훈가족을 위해 건립된 당진시 보훈회관 개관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개관식은 경과보고, 기념사와 축사, 테이프 커팅, 시설물 관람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당진시 종합복지타운에 입주해 있던 아홉 개 보훈단체는 새로 건립된 보훈회관으로 이전했는데요. 이곳에는 아홉 개 단체 사무실과 회의실, 창고 등으로 마련됐습니다. 연면적 팔백오십오 제곱미터의 지상 삼 층 규모로 건립된 신축 보훈회관은 당진시 종합복지타운 인근에 이십오억 오천만 원을 들여 이천이십일 년 사월 착공하고 올해 구월 완공했습니다. 오성환 당진시장은 보훈대상자는 예우받을 권리가 있으며 앞으로 미비한 부분을 얘기하면 적극적으로 도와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해봅니다. 다음은 아홉 개 보훈단체에서 오성환 시장님에게 감사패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JIB뉴스 이규연입니다.
당진시.
오늘 무슨 일이 있었어?
오늘 학교에서 숙제 안 했다고 선생님한테 회초리로 맞았어.
선생님이 때렸다고?
우리 할머니는 내가 화장실 갈 때마다 얼마나 컸나 볼까 하면서 따라와서 보셨어.
네 몸을 보여달라 했다고?
그리고 반찬 투정하지? 그럼 우리 엄마가 밥그릇을 확 뺏어서 쫄쫄 굶겼어.
진짜?
그것뿐이게? 툭하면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그러고 고아원에 확 보내버린다 그랬어.
어딜 보내?
아빠 때는 말이야, 이게 올바른 길로 자라는 방법인 줄 알았어. 학대와 훈육은 방법의 차이입니다. 아동학대 발견 시 국번 없이 일일이 신고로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세요.